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현 은혜TV 주순영 선교사 오랜만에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너무 귀하고 귀하신 분들을 모셨습니다. 오늘은 미녀들이 없이, 탈북 미녀들이 없이 남한에 계시던 목사님들과 또 미국에서 오신 목사님 이렇게 만나서 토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들만 만나니까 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네.
목사님, 우리는 먼저 시간에 통성명을 했거든요.
예, 예, 예,
목사님이 이제 지금 바쁘셔서 늦게 오셨습니다.
예, 예.
지각하셨습니다. 우선 우리 장대현 은혜TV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합니다.
아, 그랬어요? 음. 할렐루야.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는 남북중앙교회에서 40여 년 목회하고 있는 최문수 목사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목사님, 우리 먼저 시간에는 정말 남자 패널들만 함께 앉아서 재밌는 토크했어요. 그리고 우리 방송 타이틀이 장대현 은혜 TV잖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제가 장대현을 아십니까?
음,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왜냐하면 미국에 가서도 집회, 엊그제 날 저 지방 집회 갔댔는데 혹시 목사님 장대현을 아십니까?
음.
하니까 장대현 누구세요? 탈북자입니까? 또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남편이세요?
네, 그래서 남편이세요?
이름을 아시죠?
그래서 황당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그 대답을 또 듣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또
음,
네.
모르면 웃기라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 이 총경님께서
음.
음,
간첩 잡으시던 총경님이 왜 그렇게 장대현을 잘 알아요?
음,
너무 멋있게 뿌리까지 얘기해 주셨어요.
어, 음,
아니, 그 다음에 우리 미국 우리 김바울 목사님께서 또 장대현을 공부를 어찌 많이 하셨는지 너무 멋있게 말해주셔가지고 제 할 말이 없어졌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일단 저희 방송은 GJ 하면 Grace from 장대현, 하나님께서 장대현의 은혜를 회복해라 라는 뜻으로 저에게 인터넷 방송으로 먼저 시작하게 하셨고 작년 7월부터 유튜브 방송으로 바꿨습니다.
네. 그렇
네, 그래서 장대현의 은혜를 회복하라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얼마나 깊으신지, 그 뜻이 바로 장대현 은혜 하면 장대현 하면 장대현 교회가 평양 학생 소년궁전 자리잖아요.
음,
그런데 인민학교 때부터 중학교 졸업할 때까지 해마다 4월 15일 설맞이 공연 평양으로 학생 축전을 가서 그 학생 소년궁전 무대에서 소년궁전 무대에서 노래 부르며 사람마다 부러워 우리를 보고 우리를 반기며 안아주셔요. 이런 노래를 불렀습니다.
여기 탈북, 미국.
우리 아버지 김일성 원수님. 네. 그런데 그 자리가 바로 장대현 교회 자리라는 것을 알게 됐고, 그것을 알고 나자 하나님께서 이제는 장대현의 은혜를 네 입술로 회복하는 방송을 해라.
예.
그래서 장대현 은혜 TV가 생겨났고, 그 방송을 또 할 장소가 없으니까 옆에 계신 우리 오라버니 최문수 목사님께서 남북중앙교회, 바로 세계의 중심, 남북의 중심, 서울의 중심, 원롱의 중심, 이 파주의 중심, 월롱면에 있는 남북중앙교회, 한반도 지도가 있는 이 교회 지하 300평을 다 써라.
아주
그때부터 꾸미기 시작해가지고 통일되는 날까지.
통일되는 날까지.
예.
그래서 세트장이 5개가 마련된 거예요.
예.
그런데 그 세트장이 마련되니까 하나님께서 때가 이름에 미국에서 불러오시고 부천에서 불러오시고 경성 북조선 주울에서 <laughs> 태어나게 하시고 <laughs> 그러니까 우리의
깜짝 놀랐어요.
예.
만남은 너무 역사적이고 뜻깊은 만남이에요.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에요.
그렇죠? 예, 주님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주님의 선택이었어.
것은 이었어.
할렐루야. <laughs> 네, 너무 좋죠. 제가 진행을 하다 너무 격동돼가지고 패널들이 말할 시간이 전혀 안 줬습니다.
예. 예.
근데 첫 방송에 우리가 만나자마자 예배가 끝나자마자 방송을 했는데 너무 좋아하셨어요.
예.
그리고 다른 방송을 하자면 우리가 한 달씩 막 인터뷰를 해야 되고 지상파는 그렇고 또 유튜브 하자 해도 그래도 하루 전에는 우리가 섭외를 해야 되고 하는데 우리는 그래서 5분 만에 다 만들어져서 너무 본인들이 놀라하셨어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는가 하면 그 말씀하실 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으리라.
아멘.
그리고 하나님은 준비된 자를 들어 사용하신다.
아멘.
이미 여러분들은 다 준비됐어요.
네.
그런데 진행자가 잠시 미국에 갔다가 없는 동안에 여러분들 오시다 나니까 잠깐 제가 없었던 거예요.
음. 음.
오자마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다섯을 합쳐놓으니까 완벽한 하나가 된 겁니다.
예.
할렐루야.
예.
아멘.
<laughs> 네.
이제 어디 가지 마세요, 이제.
<laughs> 네, 이제는 안 가고 이제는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남북중앙교회의 부흥과 발전과 번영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함께 하겠습니다.
예. 아멘.
할렐루야. 네, 목사님, 우리 먼저 인사를 다 했을까? 목사님이 어떻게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마음껏 하십시오.
네. 그간 우리 주성교사님이 안 계시니까 그 원수마귀 사탄 역사도 안 했잖아요.
예. 예.
<laughs> 그렇죠.
제가 참,
예,
네.
저도 기도 많이 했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래, 어려우실 거예요.
예.
예,
예.
저도 먼 데서 느꼈습니다.
예.
예.
네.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하고
네.
네, 예.
장대현 TV도 회복하고 남북 통일도 회복하고 그래서 오늘 또 보니까 미국 대표, 북한 대표, 서울 대표 다 참석하셨어요.
네. 네. 그렇죠. 아멘. 네. 예, 다 왔어요. 예.
이렇게 만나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예.
최문수 목사님은 저에게는 진짜 오라버니 같고 아버지 같고 정말 어버이 같은 분이세요.
음,
정말 내가 울면 울지 말라고 하나님이 다 예배해 놓으셨다고 그러면서 늘 위로해 주셨어요.
음, 음,
제가 해마다 성탄 특집을 하면 아니 제일 속상했던 게 그거예요. 제가 수령님을 영생하신다고 생각하고 그 땅에서 수령님께 충성 다했던 북한에 이런 구호가 있어요. 당에 자기 심장을 바치기 전에는 당을 어머니라 부르지 말라.
음,
나의 심장을 바치기 전에 당을 어머니라 부르지 말라.
음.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내 심장을 다 바치기 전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 말아야죠.
아, 의미심장한 얘기네요. 예. 음,
네. 그런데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제대로 모르는 사람, 예수님을 안다고 하지만 예수님 모르는 사람, 주여 주여 부르는 자마다 천국에 <laughs> 가는 게 아닌 것처럼, 예, 우리는 이 자리에서 정말 그런 불쌍한 영혼, 정말 막막한 영혼들을 구원하는 구원의 방송이 돼야 되고 평양 장대현교회가 회복돼야 될 방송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아멘. 예,
그래서 이 자리에 계시는 한 분 한 분이 정말 귀하고 귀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고백함으로 해서 듣는 자들이 귀가 열리고, 그리고 복음 통일을 위해서 우리가 저들을 우리가 어떻게 도우면 함께 동참할 수 있을까, 그런 마음도 들 수 있는 우리가 미션, 그리고 메시지가 선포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예, 예, 예. 그렇죠.
네.
그게,
아까 뭐
네.
예, 그게, 이제 말씀 아까 하신 것 중에서도 물론 딱 하면은 하나님을 이름을 알고 또 하나님을 믿게 되면은 자녀가 될 권세를 주시지 않습니까?
아멘. 네.
그래서 다 이 자리에 모이고 이게 우연이 아닙니다. 아까 노래도 그렇겠습니다.
그렇죠.
근데 제가 이제 생활했던 것은 경찰 생활을 한 30년을 했었습니다.
네.
대공경찰을 했었는데 대공경찰이라고 그러면은 북한에서 내려오는 간첩, 그다음에 고정간첩 등 그런 분들을 우리 사회가 깨끗이 잘 청렴하고 그다음에 청순하게 잘 되기 위해서 우리는 불순물이라고 생각해서 제거하는 그런 역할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사실은 그 역할을 해야 될 대상이 될 분들은 북에서 탄압하는 그런 분들이지 여기에 탈북해서 내려오신 분들 정말 그 인권, 이 인권은 최대한 저희들이 지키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그리고 북에 계신 분들 중에서도 지금 상황을 보게 되면은 지금 유엔 제재가 들어가 있지요.
네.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코로나가 지금 창궐해가지고 거의 1200만 정도 지금 걸린 걸로 공식적으로 460만 원으로 지금 나와 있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그걸로 해서 상당히 심각한 그런 상황이고, 모내기를 해야 되는데 영양실조돼가지고 모내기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4군단, 뭐 1군단 해가지고 군인들이 나가가지고 다 지금 모내기를 하고 있는데 군인들도 모내기를 못하고 다 쉬었다 하는 거예요.
네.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지금 뉴스 보고 보니까.
네. 네. 네.
근데 참 힘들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지금 북한이 지금 무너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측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게 예능 프로이기 때문에 너무 깊어지는데, 근데 북한 주민들이 정말 그 인권만큼은
네. 네, 네. 네, 네.
음,
우리가 철저히 잘 지켜서 같은 DNA를 가지고 있는 우리
네.
그렇죠.
민족입니다.
네. 네, 네.
동포입니다. 그래 그분들한테는 우리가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합해서 기도를 통하게 되면 또 이루어지거든요.
네. 네. 네, 네.
그것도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남한에 지금 와 있는 간첩들을 많이 있습니다.
네.
북에서 간첩 안 내려옵니다. 지금 너무 많기 때문에 더 이상 내려보낼 여력이 없어요.
음.
어,
나가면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내릴 그 여력이 없어요.
<laughs> 아니, 그리고 열익보다도 또 돈을 위해서 교육 주고 지금 필요 없이 그래서 탈북자로 위장해서 또 오는 것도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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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하셨는데 제가 그 말은 되도록이면 제가 생략을 많이 하거든요.
네, 예, 그래요. 음, 네, 네.
근데 지금 내려온 간첩은 금금그 한 60% 70%가 지금 탈북자로 위장해서 내려온 간첩입니다.
근데 생계형 간첩이 돼서 그것도 그리 심각하게 볼 필요 없어요.
네. 그래서 이제 실제로 그 얘기를 들었어요.
드나들어야 되니까. 그죠? 네, 네.
거기서 받고 내려오기는 내려오는데, 거기서 어릴 때부터 엄마 아빠를 배운 것이 아니라 수령님을 먼저 배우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어릴 때 배운 것이 바뀐다는 것이 상당히 힘들거든요. 이게.
네, 네.
이 바꾼 힘든 것인데, 세뇌라는 것이.
네, 네.
그런데 막상 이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 생계형이라는 용어를 제가 잘 안 써요. 왜냐하면 좀 그렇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이게 자유형, 자유를 찾아서 오신 분들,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자유형. 네. 어, 어.
그렇게 하는데 그분들 오셔가지고 그 간첩 교육을 받고 오더라도 경제 사정이라든가 북에서 느낀 것과 완전히 다른 거예요, 지금.
그렇죠. 네.
지금 북한이 지금 1인당 국민소득이 지금 1,000달러, 1,100달러 정도 되거든요.
네. 음, 음, 음.
우리가 35,000달러, 4만 달러가 다 돼요, 지금.
네, 네.
그럼 한 50배 가까이 돼요, 지금.
그렇죠. 50대.
그러니까 그 상태로 와서 보면은 이 생각이 바뀔 수밖에 없어요.
음,
근데 우리 자체적으로 우리 남쪽에서 힘을 잘 뭉쳐가지고 자유민주주의를 잘 지키면서 북한을 그대로 품어안고 같이 간다면은 충분히 우리는 하나를 같이 갈 수 있다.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멘. 네.
그런 생각합니다.
아유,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예, 예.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부목사님 얘기 좀 들을까요?
네, <laughs> 네,
네. 부목사님은 어떻게 생각해요? 우리가 이 방송 자체가 그냥 애국 방송이 아니라 우리는 장대현
네, 네, 네,
네, 그렇죠.
TV면 복음통일 방송이에요.
네.
그렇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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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남과 북을 아우르는 우리가 이 방송이고 또 복음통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방송이기 때문에 이 땅은 3만 5천 명의 탈북자들과 해외에 한 4, 5천 명이 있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거의 4만 명이에요.
4만 명.
4만 명 탈북자들 중에 그 많은 사람 중에 미션이 바로 남북중앙교회에 멈춰 있어요.
네, 그렇죠.
이게 너무 귀하고 귀한 장소고 귀한 방송이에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게 부목사님이시니까 또 어떤 역할을 감당해야 될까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김 목사님은
네,
네.
부목사이면서 통일되면 북한으로 떡을 보내려고
네. 아,
음, 그렇죠.
떡집을 하고
통일떡.
또
네.
네.
통일떡. 물 드시고 있잖아요.
통일떡. 통일떡.
그게 통일떡이에요.
예, 예, 예. 아유, 너무 맛있더라.
예,
네.
그 떡을 이제 이따가 좀 제가 광고에다 이어드릴게요.
예.
아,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제가 처음에 이 남북중앙교회에 와서 특히 이 지하성전에 이런 걸 딱 봤을 때, 어쩜 이렇게, 예비가 이렇게 잘 되어 있나.
네. 네. 멋있을까? 할렐루야.
예, 왜냐면은 우리가 그런 게 이제 동질감이라는 게 느껴지는 게 있잖아요.
30년 전에 얘기했어요. 네.
왜냐면 우리가 아무래도 저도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집안이 그쪽 집안이다 보니까 이 <laughs> 동질감이 딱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반갑습니다.
음,
뭐 스타클럽 뭐 이런 거 딱 보면서.
음, 어,
근데 우리가 이제 계속
아버지 같이.
음,
말씀하셨다시피 남북중앙교회는 말 그대로 우리 남과 북을 아울러서 가장 중심점에 있는, 이 선교의 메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음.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남북중앙교회를 통해서 우리 장대현 교회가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 마중물이 되는 이 역할을 하는 게 우리
네. 네. 음. 아멘. 네.
아멘.
아멘, 아멘.
남북중앙교회의 큰
아멘.
네.
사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예, 예. 아유, 너무
그래서 이
아멘.
귀한 말씀. 네.
남북중앙교회에 우리 주순영 선교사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섭리와 뜻을 우리가 정말로 깨닫고 또
네. 음. 아멘.
음,
그 섭리를 통해서 정말로 우리가 나중에
아멘.
음,
복음통일을 이뤘을 때 우리 주순영 선교사님을 통해서 이 자리에 정말 많은 우리 또 우리 동포들과 함께 같이 이렇게 즐겁게 우리 서로 대화하고 나누고 또 제가 만든 떡도 같이 좀 이렇게 나누는 또 그렇게 되기를 제가 또 비전을 한번 꿈꿔보는 또 시간이 됐습니다.
네. 예. 할렐루야. 네. 네.
네.
네.
아유, 너무 귀한 말씀입니다. 바울 목사님은 또 할 말씀 맞겠죠. 처음에 바울 목사님 만났을 때 토크를 통해서 만났는데 하나님께서 성경을 자꾸 말씀을 주시더래요. 그래서 한 60장 5천장, 아니 60장 5천절을 잘잘잘잘 외우시는 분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왜 이렇게 자꾸 주시는가 해서 하나님 이거 나를 어디 성경이 못 들어가는 북한 땅에 보내시랍니까?
음,
이랬다는 거예요. 근데 저를 만났을 때 간증에서 멘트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